체크. 체육과 크로스핏 채널 브로훈입니다. 오늘 먼저 와서 수업을 하고 있어가지고 옆에서 준비 운동하고 리프팅으로 스쿼트 클린을 연습을 했습니다. 세 개의 스쿼트 클린을 touch and go 스타일로 진행을 했고 무게는 많이 못 올라갔어요. 음, 완전 무겁게는 못했고 근데 그렇게 해도 무겁습니다. <laughs> 와. 일단 클린은 그렇게 마무리했고요. 지금은 이제 뭐 할 거냐면 gymnastic 훈련으로 풀업이랑 그리고 토스투바를 연습할 겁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쉬는 동안 진짜 굳은 살들이 다 벗겨졌습니다. 그래서 맨들맨들해져가지고 지금 바벨을 잡는데도 아파요. 바를 잡았을 때 아마 많이 아플 것 같은데 요거는 원래 제가 쓰는 그립인데 써도 아플 것 같아요. 리프팅을 해보니까 리프팅에서도 힘들고 해서 지금 이제 풀업이랑 토스투바를 할 건데 쉬는 시간 제한을 좀 둘 겁니다. 그래서 unbroken으로 하는 게 제일 좋지만 그렇게 하지 못할 경우에는 그냥 시간은 생각하지 않고 최대한 어, 운동하는 중간 풀업 열 개 그리고 토스투바 열 개를 하는 중간에는 쉬지는 않고 운동이 끝나고 그 한 세트가 끝나고 일 분간 휴식을 취할 겁니다. 사실 일 분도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닌데 제가 이걸 잘하고 어, 얼마나 빠르게 하느냐에 따라서 일 분이라는 쉬는 시간이 상대적으로 길어질 수도 있고 상대적으로 짧아질 수도 있는데 일단은 최대한 일 대 일로 맞출 수 있게 해보려고 하는데 될지는 모르겠어요. gymnastic 훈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총 오 세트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metcon으로 바벨을 이용한 운동을 할 거예요. 이거는 파워클린 그리고 프론트 스쿼트 이렇게 가져갈 겁니다. 그래서 열 개, 열 개, 파워클린 열 개, 그리고 프론트 스쿼트 열 개 이런 식으로 해서 총 사 라운드를 진행을 할 거고, 그리고 마지막은 코어 운동으로 가볍게 또 가져갈 생각입니다. 어제 운동으로 피로도가 조금 높긴 한데 그래도 휴식 시간을 많이 가져가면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A few moments later.
아, 운동이 끝났습니다. 아, 진짜 오늘도 너무 힘들다 진짜. 아까 전에 풀업이랑 이제 토스투바를 했는데 그립에서 너무 힘듭니다. 그립에서. 그리고 안 당겨져요 솔직히. 등이, 등 근육이 안 받쳐, 못 받쳐줍니다. 그래가지고 어, 오 라운드를 전부 다 unbroken으로 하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풀업이랑 토스투바를 연결해서 unbroken이 아니라 풀업 unbroken, 그 다음에 토스투바 unbroken 이렇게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열 개 열 개씩 unbroken으로 하고 싶었는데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나눠서 했습니다. 안 돼. 이 연습해보니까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최대, 최단 시간으로 했는데 첫 번째 라운드는 진짜 빨리 끝났어요. 이게 힘이 있으니까, 이제 체력이 있으니까 풀업이 열 개가 금방 되더라고요. 그래서 했는데 이제 토스투바에서도 열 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일 분도 안 걸리더라고요. 생각한 게 이제 빠르면 일 분, 일 분, 일 분하고 일 분 쉬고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는데 한 이 라운드, 삼 라운드째부터 이제 밀리기 시작했는데 사 라운드째에서 제가 운동하는 시간 자체가 일 분보다 길어졌습니다. 이게 동작은 연속적으로 했는데 중간에 이제 풀업하고 토스투바 넘어가면서 쉬는 시간을 좀 많이 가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라운드에서는 풀업을 unbroken으로 못했습니다. 그래서 나눠서 했고 토스투바는 그 전 라운드부터 못해가지고 어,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만족스럽게 운동을 마친 것 같아요. 그래도 근데 확실히 코어가 진짜 많이 약해졌어요. 예전에는 그래도 코어는 조금 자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진짜 싯업을 해도 윗몸 일으키기를 해도 거의 지금 복근이 많이 당기는 상태라서 코어가 많이 약해졌다는 걸 느낄 수 있었고, 그리고 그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려고 했는데 진짜 그립이 다 털리고 몸에 힘이 없어가지고 한 십 분 쉬었습니다. 원래 한 오 분 정도만 쉬고 하려고 했는데 좀 많이 쉬었어요. 왜냐면 그 다음 운동을 했을 때 솔직히 좀 영향을 많이 안 미쳐야 되는데 영향을 너무 많이 미칠 것 같아서 십 분 쉬었는데 십 분도 사실 짧게 쉰 것 같더라고요. 완전히 회복 안 됐지만 그래도 진행을 했습니다. 와드를 짜면서는 파워클린이랑 스쿼트 이렇게 중간에 한 번만 빼고 나누고 할 수 있도록 하려고 했는데 오늘도 제 바람대로는 되지 않았습니다. 와드를 들어가기 전에 연습 몇 번 해보니까 열 개가 안 되겠더라고요. 아니 적어도 여덟, 아홉 개는 돼야 되는데 아홉 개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생각을 한 게 어, 그러면 반반 나누자. 다섯 개, 네 개 하고 열 개째는 파워클린으로 받고 그 다음 스쿼트를 진행하는 걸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와드를 했습니다. 근데 첫 라운드째 파워클린 다섯 개를 하니까 체력이 바닥이 나더라고요. 파워클린 다섯 개까지는 시간이 얼마 안 걸렸어요. 근데 거기서 휴식 시간을 엄청 많이 가져갔습니다. 거기서 푹 쉬고 그 다음 네 개 하고 그 다음 또 쉬었다가 하나 하고 스쿼트를 하는데, 스쿼트는 이게 진짜 할 수 있는데 못하는 그런 느낌이 계속 들어요. 그래서 좀 이 악 깨물고 열 개만 하자 이런 생각으로 버티고 열 개를 했습니다. 그렇게 스쿼트는 열 개를 하고 다음 세트 이제 들어가는데 파워 클린이 힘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도 다섯 개, 네 개를 고집하려고 두 번째 라운드까지는 그렇게 갔습니다. 아, 시간을 보니까 한 한 라운드당 이 분 삼십 초에서 삼 분까지도 걸리겠더라고요. 한 첫 라운드 했을 때는 이 분 정도 걸렸는데 그 다음 라운드부터는 계속 밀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세 번째 라운드 파워 클린부터는 확실히 개수가 떨어져서 뭐 세 개, 세 개, 두 개, 한 개, 한 개 뭐 이런 식으로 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스쿼트는 버텼습니다. 네, 스쿼트는 어떻게든 하자 이래서 버티고, 그 다음 마지막 라운드에서는 이제 시간이 조금 애매하게 흘러가더라고요. 그래서 한 라운드당 삼 분은 걸리면 안 된다. 그리고 한 라운드당 이 분 삼십 초 정도로 잡아도 원래 십 분에 끝나는데 조금은 더 걸리더라도 삼 분은 걸리지 말자. 그래서 십이 분 안에는 끝내자. 근데 또 시간을 보니까 십일 분 안에도 끝낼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버티고 스쿼트를 끝내자 해서 겨우 끝내서 시간은 십 분 사십팔 초가 걸렸습니다. 연속해서 파워 클린을 unbroken으로 할 수 있는 역량을 좀 키우고 조금 참고 파워 클린을 할 수 있는 그런 체력이 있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도 어제보다는 조금 괜찮아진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게 운동을 끝냈고요. 오늘은 가볍게 어, 복근 운동을 할지 지금 고민인데 어, 복근 운동 짧게 하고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가시기 전에 좋아요 그리고 구독 안 하신 분 제발 구독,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진짜 좋은 영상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laughs> 잘 봐주시고 구독 꼭 눌러주시고 가세요. 그러면 저는 내일 또 뵙겠습니다. 피스! 안녕!